꿈꾸는 생명 아름다운 밭, 시 남은 박완신. 잠잘 때 누구나 꿈을 꾸게 된다. 좋은 꿈도 꾸고 나쁜 꿈도 꾼다. 이 꿈을 참 비전의 꿈으로 바꾸자. 아름다운 밭에 단비 내리는 꿈, 소망의 꿈으로 생명의 꽃 피우자. 경건한 영혼으로 꿈꾸는 철학, 오늘이 마지막이란 종말적 가치, 섬김으로 온유, 겸손, 비귀족화, 자발적 봉사, 익명적 헌신으로 민주, 자유, 평등, 행복의 꽃동산 열자. 진리의 영으로 하나 되어 창조, 생명, 충성, 개혁, 해방, 새로움, 담대, 수용, 섬김, 겸손, 지혜, 거룩함, 기쁨, 감사, 진실로 두 손을 모으고 성령의 바람 부는 진리의 터 가꾸자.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성령의 진리 따라 공의로 형제, 가족, 민족을 살리는 빛이 되어 아름다운 생명의 꽃동산 열자. 이 시는 저자 박완신 시인이 장로 섬기는 소망교회에서 2022년 1월 16일 주일 설교 말씀 성령의 교회 누가복음 4장 16절에서 21절까지 말씀을 듣고 은혜 받은 가운데 기도하며 시입니다. 배경음악으로는 하늘문을 바라보며 제가 작사한 성가곡이었습니다. 여러분 잘 청취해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고맙습니다.